코로나십구가 우리의 일상을 덮친 지 약 이백 일. 이른 봄부터 시작된 코로나십구는 무더운 여름을 지나 이제 가을까지 이어지고 있는데요. 그리고 그 이백 일 가까이 되는 시간 동안 우리와 하나가 된 존재가 있습니다. 바로 마스크. 어린아이부터 어르신들까지 외출 필수품이 됐는데요. 마스크를 쓰지 않으면 서로가 불안해지고 이제는 마스크를 쓰지 않았던 일상의 기억이 희미해져가는 오늘. 이 마스크를 통해 코로나십구를 되돌아봤습니다.
청정 지역이던 강원 지역에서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오늘 하루에만 다섯 명이나 발생했습니다.
지난 이월 이십이일 강원도 춘천에서 첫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강원도에도 코로나십구 공포가 들이닥쳤습니다. 사람들은 불안한 마음에 마스크를 사기 위해 줄을 섰고 그야말로 마스크 대란이 발생했습니다. 살 수 있는 양이 적다 보니 매일매일 마스크 전쟁이 따로 없었습니다.
십육만 천 장을 유통하여 일 인당 다섯 장씩 판매를 시작할 예정입니다.
정부는 빠르게 공적 마스크를 공급하고 마스크 오부제를 실시해 마스크 수급 안정화에 힘을 쏟았고 사람들의 불안은 빠르게 해소됐습니다. 마스크 수급이 안정화되면서 공적 마스크 제도는 칠월 십이일 종료됐습니다. 그리고 현재 팔월 기준 일일 최대 생산량이 사천만 개로 늘면서 마스크 구매로 인한 불안은 사라졌습니다.
케이에프 말대로 우리나라 식약청에서 인증한 케이에프 구십사는 구십사 퍼센트를 막아주는 거고, 팔십은 팔십 퍼센트까지 막아주는 거고, 에이디는 비말 마스크라 그래서 덴탈이나 비슷하게 비말만 이렇게 침 튀기는 거 입자만 막아주고, 바이러스라든가 미, 미세 입자는 덜 막아줘요.
이제는 어딜 가든 마스크는 필수가 됐고 철저한 방역과 위생관리로 걱정했던 국회의원 선거까지 안전하게 마쳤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한 불안감을 마스크의 불편함으로 감내하며 그렇게 일상을 되찾아가고 있었습니다.
처음에 시작할 때처럼 불안하거나 그러지 않고 좀 안정감이 생겨요. 또 느긋한 마음이 생겨요. 또.
아, 처음에 비해서요, 오히려?
예, 처음에는 많이 그랬는데.
하지만 여름이 오고 숨이 턱턱 막히는 마스크가 점점 귀찮아질 무렵 우려했던 일이 발생했습니다. 지난 팔월 중순 서울 제일사랑교회 그리고 광화문 집회에서 감염된 코로나십구 확진이 확대되면서 사실상 이 차 팬데믹이 발생한 겁니다. 특히 강원도 지역에서는 지난 오 개월 동안 칠십사 명이 감염된 것과 비교해 광복절 집회 이후 백이십 명 이상이 더 늘었습니다.
어느 때보다 코로나십구의 공포가 우리 곁에 가까이 왔다고 느껴졌는데요. 덥고 땀이 차지만 사람들은 다시 마스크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저희가 가까이서 이런 일이 터지지 않았기 때문에 몰랐는데 지금은 이제 정말 실감하면서 정말 마스크로 인해서 저희들이 보호할 수 있다는 거.
상황이 심각해지면서 마스크에 대한 사람들의 생각도 달라졌습니다. 처음에는 개인의 안전을 위해 썼지만 이제는 나뿐만 아니라 타인을 위한 배려와 양보라는 개념이 보편화되면서 마스크로 인한 갈등이 생겨났습니다. 오랫동안 이어진 코로나십구 상황 속에서 예민해진 시민들. 마스크 착용 여부와 관련해 곳곳에서 갈등이 빚어집니다.
당신 하나 때문에 지금 피해를 하면 여기 다 망가져요. 안 된다고 그러는데도 지금 인지 썼잖아. 경찰 들어오시니까. 그건 안 되지, 저 아줌마도. 지금. 엄마로서 부모로서 저거는 안 되지.
그러니까 우리는 서로서로 지켜야 이게 얼른 빨리 해결이 날 거 아니야. 그러니까 너무 힘든 거야. 진짜 눈물이 나네.
감염에 대한 불안, 누군가에게는 생계가 달린 문제. 그렇다고 이러한 갈등 하나하나를 개인이 해결하는 것 또한 쉽지 않습니다.
밤에 이제 술 취하시면은 마스크를 안 써요. 그게 한 가지 좀 답답해. 우리도 운전하면서. 그렇다고 거부할 수는 없고.
그래서 이러한 갈등을 효과적으로 막고 더 이상의 도내 코로나십구 확산을 막기 위해서는 지방정부의 노력이 필요한데요. 다행히 원주를 시작으로 춘천, 화천, 홍천 등 강원 도내 여섯 개 시군에서 마스크 의무 착용 행정명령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마스크 의무 착용 행정명령에 따르면 실내외를 막론하고 마스크를 의무적으로 착용해야 하는데요. 이를 어길 경우 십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되고 확진 시 구상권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계도 기간을 거쳐 시월 십삼일부터 벌금 부과가 이뤄질 예정입니다. 그중에서 화천의 경우 보다 적극적인 방법으로 마스크 의무 착용을 유도하고 있습니다. 행정명령 발동과 함께 미리 마스크를 준비해 군민들에게 배부한 화천군. 어린이용을 포함해 화천군민 일 인당 쉰 장씩의 마스크를 제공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화천 지역 대학생들은 마스크 의무 착용 행정명령을 홍보하기 위해 계도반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우리 화천군에서는 어쨌든 간에 아, 코로나 관련해서 마스크도 배부하고 아, 오 개 읍면에 우리 화천군 지역 내에 계도 요원들을 다 해서 배치를 했어요. 미리 주민들한테 알려주고 그다음에 지역에 있는 학생들을 위해서 그 어떻게 보면 일자리에 좀 며칠 안 되지만은 그 화천군이 좀 앞서 나가지 않았나.
대학생 계도반은 구간을 나눠 돌며 상인들과 군민들에게 마스크 의무 착용에 대해 홍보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구월 일일부터 화천군 전 지역에도 마스크 착용이 의무화돼가지고 덥고 불편하실 거 아는데도 좀 부탁드릴게요.
또한 마스크가 없는 사람들에게 마스크를 배부하며 착용을 독려하고 있습니다.
아침에도 이렇게 지나다니는 거 봤어요.
네.
그 파란 거 입고.
네, 뭐, 음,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으세요, 그럼?
어유, 그렇죠. 그러니까 신경 써서 더 쓰려고 그러고.
마스크와 함께한 이백 일. 앞으로 우리와 얼마나 더 함께해야 할지 모릅니다. 나를 위해서가 아닌 타인을 위해 배려하고 불편함을 참는 노력들이 이어진다면 우리가 그리는 그날은 머지않아 다가올 것입니다.
정말 마스크로 인해서 저희들이 보호할 수 있다는 거, 또 다른 사람한테 저희가 어, 폐를 끼치지 않는다는 거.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면 분명히 지나갈 것입니다. 늘 그랬듯이 말이죠.
우리의 부주의와 방심이 누군가의 생업과 학업에 피해를 줄 수 있고 우리가 불편함을 참고 마스크 착용과 방역수칙을 실천함으로써 누군가의 생명을 지킬 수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